어, 얘 어떡해. 얘는 그립감이 더 좋아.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시나토이의 시나입니다. 오늘은요, 아주 말랑말랑하고 쫀득쫀득한 캐릭터 인형인 제주애퐁당 삼 인방 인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요새 코로나로 하늘길이 막혀서 해외로 비행기 타고 여행을 못 가시잖아요. 그래서 대신 제주도를 되게 많이 가세요. 제주도를 대표하는 해녀, 돌하르방, 한라봉을 모티브로 한 말랑말랑한 인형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짠! 제주애퐁당 삼 인방 인형입니다. 이 아이들은요, 플라스틱 케이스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크기는 십사 곱하기 이십 센티미터로 딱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KC 안전 인증을 받아서 아이들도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인형이에요. 먼저 첫 번째, 제주를 대표하는 해녀 인형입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요, 퐁당이에요. 퐁당이. 제주의 퐁당. 퐁당이, 바다로 퐁당 빠진다고 해서 퐁당인 것 같아요. 강인한 제주의 여성을 상징하는 퐁당이 인형입니다. 어, 퐁당이를 이렇게 처음 만졌는데요. 엄청 말랑말랑하고요. 이 만졌을 때, 만졌을 때 촉감이 너무 좋아. 촉감이 되게 좋아요. 퐁당이는요, 이렇게 해녀복을 입고 있고, 물안경, 물안경도 머리에 달려있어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지? <laughs> 이게 뭐지? 어? 디테일 이게 뭐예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거. 제주의 퐁당 이렇게 되어 있고요. KC 마크 확인 가능합니다. 오리발을 하고 있고, 오리발 착용, 그리고 요거. 요게 그거래요. 물질할 때 해녀분들이 사용하시는 태왁, 태왁을 이렇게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물질을 해서 그런가 바람이 차서 그런가 볼따구가 아주 빨개져 있어요. 그리고 이거 바로 제주에서 또 유명한 동백꽃. 동백꽃을 머리에 이렇게 꽂고 있네요. 다음은 짠! 제주 하면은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바로 그 돌하르방입니다. <laughs> 돌하르방이 이렇게 인형으로 나왔어요. 이 아이의 이름은 바로 르방이입니다. 르방이. 제주도를 수호하는 듬직한 돌하르방 르방이. 얘 너무 이, 이 캐릭터가요, 그대로 이렇게 재현이 됐어요. 슉! 오, 얘도, 얘도 똑같이 이렇게 되게 말랑말랑하고 보들보들한 그런 재질이에요. 이거 만지다 보니까 되게 중독성 있어요. 중독성. 아, 나 얘 마음에 드는데? 얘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한라봉이죠? 한라봉을 손에 이렇게 꼭 쥐고 있어요. 근데 이거 한라봉 이거 뭐야? 표정인가? 설마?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 퐁당 이 부분이 바닷속에 퐁당 들어가 있어요. <laughs> 이런 디테일. 얘는요, 얘는 포인트가 이거네. 눈썹, 이 코, <laughs> 바위 코. 르방이는 되게 듬직한 그런 모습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반전 매력으로 이렇게 귀여운 한라봉을 들고 있고, 여기 또 봤더니 이거는 유채꽃인가 봐요. 다들 꽃을 하나씩 꽂고 있어. 얘 뭔가 그 동자승 같기도 하고 <laughs> 색깔이 뭔가 얘는 많이 이렇게 만져도 때 안 탈 것 같아. 오, 근데 얘 마음에 드는데요? 때도 안 타고 막 만졌을 때 기분이 좋아. 음. 마지막은 짠! 제주도에 갔으면 꼭 먹어봐야 하는 그 달콤한 그것! 바로 한라봉입니다. 얘 이름은요, 라봉이. 라봉이에요. 라봉이. 상큼하고 달달한 귀염둥이 한라봉 라봉이. 아! 얘는, 얘, 얘는 진짜, 진짜 얘가, 얘가 주인공이네. <laughs> 제주의 퐁당 삼 인방 인형 다 봤더니 마지막 얘가 제일, 제일 귀여워요. <laughs> 얘가 완전 주인공. 그리고 얘가 I love 제주 티셔츠 입고 있어. <laughs> 얘 누가 봐도 제주도 여행하고 오네. 얘는 어, 얘 어떡해. 얘는 그립감이 더 좋아. <laughs> 얘 그리고 아주 그냥 얼굴이 뿔따구 이렇게 잡아, 잡으라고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일부러. <laughs> 여기 뿔따구가 요렇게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한라봉 모양으로. 근데 이게 잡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laughs> 진짜 쫀득쫀득 아주 그냥 중독성 있습니다. 너무 보들보들하고요. 이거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 보들보들해요. 엄청 보들보들하고 만졌을 때 쫀득쫀득. 이 끝에 이거 너무 웃긴다. 이거 초록색 이파리 이거. 얘도 꽃 달고 있네? 이게, 아, 이게요. 이게 한라봉 꽃인 것 같아요. 한라봉 꽃. 얘가 제일 귀여워요. 라봉이. 라봉이가 제일 귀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는 제주애퐁당 삼 인방 인형을 만나봤어요. 어, 어떤 아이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순으로 마음에 들어요. 그 카카오톡에 제주애퐁당 채널을 추가하면은 요 라봉이 이모티콘을 백 퍼센트 증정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십일월 칠일까지인데 보니까 근데 이벤트가 끝났어요. <laughs> 아니, 저도 못 받았어요. <laughs> 좀 일찍 알아서 받을 걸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벤트 하겠죠 뭐. 제주애퐁당 채널 추가해주시고요. 귀여운 라봉이도 한번 만나보세요. 그 외에 라봉이가 나온 캐릭터 용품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라봉이 리무벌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이 종 세트가 들어있고요. 요거! 이거 이모티콘, 라봉이 이모티콘이에요. 함께 떠나는 제주도 이모티콘입니다. 여기 라봉이 짐 싸고 있고 여행 가고, 어, 제주도 여행 가고 싶다. <laughs> 그 다음에 탕진잼 중 여기는 해녀로 변신한 라봉이, 그리고 라봉이를 먹고 있는 라봉이. 얘는 제주도 갈 때 필히 데리고 갈 예정입니다. <laughs> 제주도 조만간 한번 가야겠는데요. 뭐 라봉이 편인가? 라봉이 메모지도 이렇게 있고요. 되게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라봉이 그립톡입니다. 귀엽죠, 라봉이. 라봉이 파일도 있습니다. 르방이와 퐁당이의 친구들도 소개해드릴게요. 오, 르방이도 라봉이의 팬인가봐요. 라봉이 들고 있죠. 아, 이게 맞네. 이게 눈코입인가봐요. 눈코입. 요렇게 르방이 그립톡 역시 라봉이를 먹고 있습니다. <laughs> 르방이 얼굴이 큼지막하게 그려져 있는 포스트잇. 마지막으로 해녀 퐁당이입니다. 퐁당이는 짠! 요렇게 핑크 돌고래를 타고 가고 있는 스마트톡. 이렇게 퐁당이의 얼굴이 큼지막하게 그려져 있는 포스트잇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 퐁당의 삼형제가 모인 캐릭터 배지 세트도 있어요. 제주도. 제주도 조만간 한번 가고 싶네요. 제주도에 헬로키티 플래닛도 있고 스누피 전시관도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제주도에 볼거리가 많아서 한번 꼭 가보고 싶어요. 제주도 못 간 지 진짜 한 십 년 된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은요, 제주애퐁당 말랑말랑 삼 인방 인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슈!